아, 이 짬뽕집 가는 길 주차를 멀리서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. 어때요? 노량진도 홀 좋죠? 네. 노량진 너무 삭막합니다. 드디어 중국집 왔습니다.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완소 맛집입니다. 여러분 오시죠. 그만 찍어. 이런 거 찍어줘. 자기 외모만 보고 있는 저기요.
관심도 없는 저기.
종우를 턱돌이로 만든 줄. 아, 언제 한번 다시 카메라 워킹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겠다, 안 되겠어. 네, 탕수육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
엄청 피곤해. 서서 걸어 나와야 되고. 걸어 나와야지.
여기는 저는 부먹을 싫어해요.
전철 또 서서 있어야지. 피곤해. 그래서 차를 에라이 쓰면 갖고 가거든?
저는 무조건 찍먹입니다. 부먹은 이제
5,000원 내고.
눅눅해져가지고 딱 질색인데 여기는 아주 오늘 조금 뭔가 좀 부족하네요, 평상시보다는.
5,000원이야, 5,000원.
근데 여기 소스 보세요.
지난주에도 사갖고 가잖아요.
소스가 이게 맑아, 맑아, 맑아. 옛날식. 아직 침 안 됐어요.
왜?
훑어도 됩니다. <laughs> 지금 저기들 지금 엄청 이거 훑어대니까 막 뭐 쳐다보는데 침 안 됐어요.
어우, 큰 거야, RV.
침 안 돼서 훑어도 돼요. 왜 그런 눈을 쳐다보는지 모르겠네요.
스포티지인가? 아니, 투싼인가?
이거 보세요. 맑아요, 맑아. 오케이. 제가 최연장자니까 우선 한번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
토진지는 작은 거거든. 그래서 SM3 SM3도 다 있어.
한번 딱 찍고요.
야채랑 같이 드세요.
아, QM3.
아우, 맛있네요.
어, QM 삼성.
드셔주세요. 아, 당근 절대 안 먹습니다.
아니, QM이 삼성이지?
당근이랑 써서.
QM3.
아, 당근은 제가 드릴게요.
응.
우리 조교들 많이 드시라고.
되게 비싸.
우리 조교들 당근.
있는데.
너 왜 그러나? 오케이, 그럼 맛있게 드세요. 드세요. 여러분도 꼭 합격하세요.
면허 땄어? 했어? 아, 있다고 했나?
선생님 합격하면 사주십니까? 제가 거지입니다.
그래?
뭐 소스가 맛있어요.
안 돼?
어때요? 소스.
그렇지. 응.
어때요?
차 연습은 관용차로 해.
짬뽕이랑 같이 먹었는데. 짬뽕이랑 같이 먹었는데 이거 나왔다. 아, 나왔습니다. 짬뽕. 네, 오, 맛있겠죠, 여러분. 홍합 저 안 먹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사랑하는 조교한테 홍합을 다 주겠습니다. 전 편식쟁이는 아니에요. 오.
이건 껍데기네.
아까 저한테 준 것도 껍데기.
아, 너한테 준 것도 껍데기였냐? 이건 껍데기 아닌데. 네, 여러분 홍합을 골라놨습니다.
그래? 처음 들어본데? 아, 그래?
조개한테 다 줬어요. 이렇게. 와, 이거 보십시오. 이거. 아, 제가 좋아하는 짬뽕집입니다.
짜파게티 트러플 오일이라고 그랬나?
한번 숙주가 위에 가득 있어가지고.
특유의 향인가? 어,
송로버섯?
그걸 짜서 만든 거야?
아,
송로버섯이 세계 3대 진미 중에 하나야.
좋아요.
송로버섯, 캐비어.
찌 어때요? 아, 찌 좋다고 합니다. 나오지 않죠?
송로버섯, 캐비어.
이게 국물이 사골 국물이라.
수상하네. 누가 보면 지나가다 보면 그 동물 응가가 말랐는 것처럼 이렇게.
시원합니다. 아, 시원해요, 시원해요. 시원해요. 게도 먹어야 하는데 게는 제가 이따가 그냥 먹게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딱 매울 때 탕수육 고기 하나.
또 먹어줘.
아, 좋아요.
남기면 안 되는데.
좋아요. 아, 저는 완뽕을 했습니다. 국물 조금 남았는데, 고지혈이니까 이 정도는 여러분 좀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완뽕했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조금 이따가 또 이제 우리 학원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.
교수님 뭐 하세요?
문제 만드는데 문제가 잘 안 만들어지네요. 아, 아까 짬뽕 먹고 왔는데 좀 느끼하네요. 원샷 할게요. 원샷은 물이네요. 물이. 네, 두 모금, 좀 여기 요만큼 나왔는데. 아, 트름 나오기 전에 끝내야겠습니다. 트름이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, 네, 먹방은 여기까지. 다음에 이제, 그, 음성, 그 뭐라고 하냐, AS, 트름 나오는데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트름 때문에. 네, 여러분 그러면 다음 우리 유튜브에서 만나요. 안녕. 아, 탕수육 대짜 시켜야 하는 거 아닌가?
중짜로 괜찮아?
중짜 괜찮아요?
각자 짬뽕 먹어야 돼.
이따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줘. 대인배 이렇게.
탕수육 대짜?
어떻게 대짜 먹 중짜 먹어야죠.
내 말 맞지?
소자 먹든가.